네, 안녕하십니까, 까치입니다. 자, 삼부토건 결국에는 바로 이제 반등 만들어내고 있는데, 중요한 거는 요 가격대 3,500원 라인 넘어서지 못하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영상 통해서 분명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이 수급의 흐름만 쫓아가면 된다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죠. 자, 지금 저번 영상 잠시 보고 계시면은 1일 전에 이렇게 올려드렸는데, 자, 보시면은 하락 나올 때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자전거래를 하기 위해서 뭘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렇죠. 바로 외국인 계좌로 자금들이 크게 들어가고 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는 대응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죠. 그 이후에 지금 이제 좋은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급등이 나와야 되는 명확한 이유에 대해서, 그러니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, 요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오늘도 하나 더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발 대응 좀 하시고 매수 좀 가져가세요. 부탁드릴게요. 진짜로 요거 수익 다시 날 수 있는 구간 왔는데 여러분 이거 또 놓치시면은 진짜 6번, 7번, 8번째 놓치시는 거예요. 제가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, 기회를 벌써 6번에서 7번이나 드렸는데 수익의 기회를 놓쳤다? 그냥 주식 접으세요. 솔직히 좀 과감하게 말씀드리면 주식 접으시는 게 낫습니다. 아니면은 요런 종목 쳐다도 보지 말고 그냥 그거 하세요. 삼성전자 이런 거 사세요. SK하이닉스 같은 거. 반도체 망할 일 없잖아. 바닥 찍었을 때 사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. 4만원, 5만원대 사서 7만원대 팔면 되거든요. 7, 8만원대. 그렇게 주식을 하시던가, 아니면은 요런 종목들은 세력 수급 따라가면서 수익 봐야 되는 기회마다 사서 빠르게 빠르게 좀 매매를 가져가시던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공포심을 이겨냈을 때 결국에는 장대 양봉과 큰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께 그거 도와드리려고 제가 유튜브 영상까지 켜서 도와드리고 있잖아요. 자, 오늘 또 어떤 내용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삼부토건 중요한 거는 물론 뭐 이낙연 관련주 그리고 우크라 재건도 나오고 있지만, 사실 최근에 이슈됐던 게 바로 고속도로 관련된 얘기였어요. 근데 이 얘기를 제가 왜 꺼내냐면, 사실상 이 삼부토건이라는 게 어디 관련주죠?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였잖아요. 그 말은 뭐냐? 현 정부의 정책과도 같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. 보세요. 경부고속 시공권을 확보하라. 이제 예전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렇게 경부고속도로를 지을 때 현대건설, 뭐 대림, 동아, 삼부, 삼환, 대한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. 거기에 삼부토건도 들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. 그 말이 뭐겠어요? 그러니까 정부와 함께 뭔가를 진행할 때마다 이렇게 나서서 이렇게 진행을 했었다고. 이 시절에. 그만큼 오래된 기업이고 이미 이 정부와 이 유착관계가 굉장히 오래된 기업 중에 하나가 삼부토건이라고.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도 붙었다가 이낙연 전 당대표한테도 붙었다가 여기저기 다 붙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. 그러니까 누구 정치인한테 붙었다고 해서 색깔을 판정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 중립 안에서 바로 주가의 수익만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. 어떻게 보면은 진짜 깔끔한 기업입니다. 누구에게도 붙지 않고 누구 하나만 밀어 이렇게 지지하는 게 아니라 둘 다 지지해 나가면서 어쨌거나 나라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기업 중에 하나겠죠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이 흐름만 알면 이제 수익이 나는 건데 이걸 못 내고 있으니 저도 답답하고 여러분들도 답답한 거 아닐까요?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 수익 분명히 나고 있는데 왜 아직도 못 믿냐 이거야. 제발 제발. 자, 지금 구간이면은 자, 이틀 전 하루 전 말씀드렸던 가격대 안에서 매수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오히려 바닥권에서 매수하시고 삼부톡에서 얘기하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? 전부 다 수익 보면서 시작하고 있잖아요. 삼부톡방에서. 맞죠? 자, 톡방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이 안 되는 게 바로 이 공포에 매수하는 거야. 공포에 매수하는 거. 다들 알면서도 못 하잖아요. 공포에 매수하라. 이게 정말 쉬우면서도 어려워요. 사실 공포에 매수한다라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 여기 바닥에서 매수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막상 지나고 보니까 하는 게 맞았다라는 거지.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에서 하니까 진짜 수익이 났다라는 거지. 6번 7번 보여드렸으면은 이제는 좀 믿어주실 때 안 됐나요? 솔직하게 말씀드리면. 그쵸? 자, 지금 공포에 매수하는 시기 맞습니다. 썸네일에 적어 놓을게요. 공포에 지금은 매수해야 된다라고 적어 놓을 테니까 제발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제발 제발 수익 좀 내세요. 제발. 삼부토건으로 손실 보시는 분은 진짜 앞으로는 정치인 맥주, 테마주 하다못해 시총 1조 원 미만인 종목들은 하지 마세요. 그냥 진짜로 반성을 하셔야 돼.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다음이 나옵니다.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거지 우리가 도박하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잖아.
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. 떳떳해지려고 우리 가족들, 친구들, 주변 지인들한테 떳떳해지려고 나 삼부토건으로 주식 수익 봤다, 나 투자 똑바로 하고 있다, 자신 있게 가슴 펴고 얘기할 수 있어야지. 언제까지 주식 투자해가지고 손실난 거 감추면서 그렇게 살 거야. 하려면 이왕 투자할 거면 제대로 하라 이 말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뒤로 이제 다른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이런 내용들을 비롯해서 계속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놓치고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지금 이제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조용합니다. 특히나 삼부토건, 뭐 우크라이나 맞죠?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거나 아니면은 이낙연 이 국회의원이라고 할게요. 국회의원님 관련된 거나 지금 전부 다 조용합니다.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은, 자, 이낙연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지금 굉장히 조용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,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부분도 정말 조용해요. 뭐 댐 다시 짓는다, HD 뭐 재건 사업 이것도 다 하루 이틀 지난 거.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이제 조용조용하게 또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게 지금 우크라이나 뭐 러시아 전쟁 끝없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 한번 쉬어가는 구간 나오는 것 뿐입니다. 게다가 어제 아래 이틀 전, 3일 전, 이번 주 어떻게 됐어요? 전부 다 2차 전지 관련주들 때문에 지수 밀리면서 굉장히 많이 빠졌잖아. 맞아요. 그러면서 이제 조정받는 모습 나왔는데 오히려 저는 좋다 이거야. 조정받는 모습 나오면. 왜? 그쪽으로 들어갔던 자금이 너무 많았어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게 좀 물량이 풀려줘야지 지수는 빠지더라도 올라가는 시장은 온다니까. 개별 종목들. 봐봐. 지금 코스피 지수 빠지고 있는데 코스닥은 오르면서 전반적으로 좀 상승이 이어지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잖아요. 상승 종목 수가 더 많을걸요. 지금 보시면은. 보세요. 상승 종목 558개, 하락 종목 332개. 맞죠? 근데 지수는 하락이야. 코스피 지수. 이거 코스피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이렇다니까. 코스닥은 더할 나위 없고 상승 종목 1225개, 하락 종목 311개 나와 있죠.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지 삼부토건이나 아니면은 그 밑에 있는 종목들 1조 미만의 시총을 가진 기업들이 상승이 잘 나옵니다. 지금 시장에서는 삼부토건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나왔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패턴. 자, 다시 패턴 말씀드릴게요. 자, 지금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야. 그럼 다음 주 월, 화, 수, 목, 금 딱 요거 다음 주 금요일 날 나올 가능성이 이제 높겠죠.
자, 그러면은 다음 주 제 말대로 이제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꺾었습니다. 꺾었습니다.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패턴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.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. 보고 나서 아 나도 잡을 걸 하지 말고 모르겠으면 물어보란 말이야. 삼부톡으로. 삼부톡 들어오셔가지고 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아시겠죠? 모르겠으면 잘하는 사람 따라하란 말이야. 제가 어려운 거 말씀드린 거 아니고 정말 쉽습니다. 따라하는 거. 패턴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금요일날 급등시키고 그 뒤에 토요일날 재료 내보내면서 월요일날 갭상승시키는 거. 이거 이 세력들이 정말 많이 해먹는 그런 패턴이고 그 패턴 속에서 우리는 수익만 보면 된다. 오케이? 지금 딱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분명히. 다음 주 월요일날 그리고 주말에 와서 계속 설명을 드릴 텐데 요거 못 따라 하시면 또 수익 놓치는 거야. 진짜로. 제가 너무 답답해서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꼭 이거 패턴 못 잡겠으면은 삼부톡 들어와서 같이 추가 매수 비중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대로 한번 해보시라고. 아시겠죠? 삼부토건으로 우리는 무조건 이길 수 있다 외치고 그렇게 문자 보내주세요. 무조건 이긴다 생각하시고. 지금 이 자리 무조건 수익 더 많이 나는 자리입니다. 자, 분명 말씀드렸어요. 강조해도 두렵지가 않은 자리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삼부톡에서 여러분들 기다릴 테니까 무조건 이긴다 딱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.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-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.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. 자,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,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, 장세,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. 4795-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? 자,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 아시겠죠?